Hello everyone. Welcome to 독해를 싹! 저는 앞으로 사십 강 동안 여러분의 단어 학습을 도와드릴 바이올렛입니다. 자, 사십 강이라고 겁먹지 마시고요. 강의가 굉장히 짧아서 일부러 시간 내서 공부해야겠다가 아니라 통학할 때나 쉬는 시간, 뭐 점심시간에 틈틈이 들으시기가 좋을 거예요. 제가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 머릿속에 단어가 오래 기억될 수 있도록 학습 노하우 플러스 야매 암기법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사십 강까지 쭉 만나는 거예요. Alright? 자, 그럼 일 강 시작합니다. 오늘 배울 단어를 원어민의 발음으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True. Understand. Rub. Chin. Spot. Belong. Mean. Push. Gently. Pet. Share. Friendship.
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럼 단어를 하나하나씩 저와 함께 짚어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입니다. True, true. 바로 형용사로 사실인, 진실인 이라는 단어인데요. True story 하면 진짜 이야기, 실화가 되겠습니다. True에서 e를 빼고 th를 붙이면 truth, truth. 명사로 뭐가 될까요? 진실, 그렇습니다. 진실이 돼요. 그래서 그거 사실이야? 그거 진짜니? 라고 물어보려면 Is that true? Is that true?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노래 가사에도 있어요. 우리나라 가요인데 Is that true? Yes. Okie dokie yo. 이런 가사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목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한번 찾아보세요. 자, 다음 단어입니다. Understand, understand. 바로 동사로서 이해하다라는 뜻입니다. Under, stand. 둘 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그쵸? 바로 under 하면 무슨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아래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죠. 그렇습니다. 자, stand는 뭡니까? Stand up, you stand up. 수업 시간에 졸면 이러잖아요. Stand up 하면 stand, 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아래에 서다라는 뜻이네요. 예를 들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알바생의 고충, 알바생의 노고와 그 힘든 그런 마음을 금수저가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음? 재벌 이 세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왜요? 그 고생을 안 해봤으니까. 그렇죠. 자, 그럼 상대방을 이해하려면 그 상대방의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아래에 서 있어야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Understand, 아래에 서다. 고로 이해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 you understand? 이해하시죠? 오케이. 다음 단어는 rub, rub 이라는 단어인데요. 바로 동사로서 문지르다, 비비다 라는 뜻이에요. 아, 이거 여자친구들은 아마 들어봤을 것 같은데. Scrub, 우리 스크럽 제품 혹시 알아요? 화장품 중에서? 스크럽 제품은 바로 이렇게 막 손으로 문질러가지고 우리 묵은 각질을 벗겨내는 건데요. 거기 스크니까 무슨 발음이에요? S C R U B 철자가 같아요. S C만 빼면 rub만 남아서 문지르다, 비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Next word. 다음 단어는 chin, chin. 바로 턱이라는 단어인데요. Chin up 하면 무슨 뜻이에요? 턱 들어 이걸까요? 그래요, 맞아요. 턱 들어, 턱 위로. 뭐예요, 그럼? 기운 내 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 왜 기운이 없고 자신감이 없어지면 고개를 툭 떨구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요? 자신감을 가지려면 chin up 해야겠죠? 노래 가사도 있어요. 계속 노래를 가져와요. 선생님 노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Don't you give up. Keep your chin up and be happy. 이런 노래가 있어요. 와, 되게 발랄할 것 같죠? 왠지. 모카라는 가수의 M O C C A예요. 모카라는 가수의 Happy라는 노래입니다. 한번 찾아서 들어보세요. 되게 신나고 행복한 노래예요. 자, 그 다음 단어는 바로 spot, spot입니다. 명사로 장소, 자리 또는 우리 몸에 난 점을 뜻하기도 해요. 동사로는 발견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우리 왜 hot spot이라고 하잖아요. Hot spot 또는 hot place라고 해요. 되게 뜨거운 장소, 인기 있는 장소들을 이렇게 얘기하죠. 아, 그럼 spot이랑 place는 유의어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주차 공간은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아, 그렇습니다. A parking spot 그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다음 단어는 바로 belong, belong. 동사로서 뭐뭐의 소유이다, 뭐뭐 거다 라는 뜻이에요. 뒤에 to라는 전치사랑 같이 오거든요. to 전치사랑. 그래서 누구누구 거야 하고 to 뒤에 사람이 나와요. 내 거야 하면 어떻게 될까요? It belongs to me. 그렇죠. It belongs to me. 그거 철수 거야. 이렇게 하면요. It belongs to 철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belong에 ings를 붙여볼게요. 그럼 발음이 어떻게 될까요? 네, belongings, belongings. 이렇게 되면 소유물이라는 명사가 돼요.
Tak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ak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어디서 들어봤어요? 맞아요. 지하철에서 들어봤습니다. Take all your belongings. 가져가세요. 모든 belongings, 소유물들을.
그렇죠. 지하철에 놓고 내리지 말라는 뜻이었어요. 다음부터는 안내방송에 나오면 한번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자, 다음 단어는 바로 mean, mean, 의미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야? 하면 what do you mean? 하면 되겠네요. 뭐라고요? What do you mean? 여기에다가도 ing를 한번 붙여볼까요? 그럼 뭐가 돼요? meaning, meaning. 바로 명사로 의미가 됩니다. meaning 하면 뭐라고요? 의미가 됩니다. 다음 단어는 push. 와, 동사로 밀다라는 뜻이에요. 굉장히 많이 봤는데 우리한테 친숙한 단어예요. 근데 많이 틀려요. 왜요? 반대말이랑 헷갈리거든요. 반대말은 바로 pull, P U L L, 당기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음식점 같은 데나 상점 같은 데 들어갈 때 항상 문 앞에 적혀 있잖아요. push, pull 붙여 있는데 항상 무시하고 반대로 해요. 학생들이 너무 헷갈려 하니까 선생님은 이렇게도 알려주거든요. 야매요. 자, pull. pull은 우리 종이 붙이는 pull을 생각하란 말이에요. 그럼 종이에다 딱 붙여요, pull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종이가 딸려오죠. 당깁니다. 당겨요. pull은 그래서 당기다. 이렇게 외우라고 해요. 그래도 못 외워요. 그럼 또 노래도 부릅니다. Push. 가수 시스타, 시스타 아시죠? 시스타의 노래 중에서 Push, push, baby. 내 마음을 알아줘. 내 마음을 받아줘인가요? 그런 노래 가사가 있어요. 그럼 이 친구들이 안무를 잘 보세요. Push, push 하면서 손을 아래로 이렇게 내립니다. Push, push. 모르면 한번 찾아보세요. Push, push. 연상법이에요. 그 동작을 잘 생각하면서 push와 pull, pull, pull로 쭉 당기는 거. 선생님이 알려준 연상법으로 공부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은 gently, gently. 바로 부사로 부드럽게, 다정하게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ly를 빼고 뒤에 e를 갖다 붙이면 gentle, gentle 이 돼요. 어, mother, father, gentleman. 싸이 노래에서도 나왔죠. Gentleman, 부드러운 남자, 다정한 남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아, 아, 그럼 다시 말하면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는구나. 오, 뭐라고요? 이건 노트 정리해야겠다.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된다. 이때 형용사 뒤에 e로 끝나게 되면 e를 탈락시켜야 돼요. 이런 단어 아까 전에도 했었는데 뭐 있었죠? 형용사 e로 끝나는 거? 그렇죠. True 있었어요. True. 무슨 뜻이었죠? 저 진실인, 사실인이었죠? 여기서 e를 빼고 ly, truly, truly 하면 진심으로, 정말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음, 쉽네요. 다음 단어는 바로 pat, pat. 동사로 쓰다듬다, 어루만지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pat a dog 하면 무슨 뜻이겠어요? 강아지를 쓰다듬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고양이를 쓰다듬다는 어떻게 말할까요? 네, pat a cat 이렇게 됩니다. Pet은 스펠링 그대로 명사로서도 쓰일 수 있어요.
뭐겠어요, 우리? 쓰다듬고 어루만지는 것 명사로? 그렇죠. 애완동물입니다. 그래서 너 애완동물 있니? 라고 물어볼 때 뭐라고 하면 될까요? Yes. Do you have a pet? Do you have a pet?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단어는 share, share. 바로 나누다, 공유하다 라는 동사예요. 우리 혹시 share house 라는 거 들어봤어요? share house. 뭐 하는 거예요? 집을 나눠 쓰는 거예요. 네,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방을 각각 이렇게 소유하면서 집을 나눠 쓰는 거거든요. share house. 그럼 방을 함께 쓰다, 방을 나눠 쓰다 하는 뭘까요? 그렇죠. Share a room. Share a room. 선생님도 어렸을 때 저희 언니랑 같이 방을 나눴었거든요. I shared a room when I was young. 좋습니다. 어, 벌써 마지막 단어네요. 마지막 단어는 바로 friendship, friendship. Friend하고 ship. 우리 둘 다 아네요. Friend는 친구. Ship은? 맞아요. 배잖아요. 우리 배를 함께 탄 친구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한 배에 탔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 한 배에 탔으니까 뭐가 쌓이겠어요? 그렇죠. 우정이 쌓이죠? 그렇죠. Friendship은 바로 우정이 됩니다. 음, 연상법으로 공부하면 되겠네요. 그럼 돈독한 우정은 어떻게 말할까요? 돈독한? 돈독한? 아, 뭐지? 돈독한? 쉬워요. A close friendship. Close friendship. Close가 원래 뭐죠? C L O S E 하면 우리 닫다라고 많이 알고 있죠? 그쵸? 동사로 닫다 할 때는 close라고 발음을 하거든요. Close. 네, 형용사로는 close라고 가볍게 S 발음으로 해주면 돼요. 그래서 가까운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로서도 쓰입니다. A close friendship 하면 돈독한, 가까운 우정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일 강의 모든 단어를 학습해 보았는데요. 복습 잊지 마시고요. 음, 자기 전에 한 번 더 듣고 자는 거 어때요? 선생님 목소리 별로예요? 선생님 목소리 나쁘지 않죠? 그쵸? 우리 틈틈이 복습해 주는 거예요. 오케이, 저는 바이올렛이었고요. 또 이 강에서 우리 꼭 만나요. 바이바이.